전국체전과 미스트롯 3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분입니다. 맑고 청아한 음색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 양을 뜨거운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유진입니다. 첫 번째도 당신, 두 번째도 당신, 당신이 최고랍니다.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. 당신이 없으면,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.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 쑥스러워 말고 갑니다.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. 다시 첫 번째도 당신, 첫 번째도 당신, 두 번째도 당신, 두 번째도 당신. 아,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오유진입니다. 당신이 최고랍니다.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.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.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.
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. 다 같이 첫 번째도 봉화, 첫 번째도 당신, 두 번째도 봉화, 두 번째도 당신. 아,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. 봉화가 최고랍니다. 최고다 봉화. 감사합니다. 합주기가 됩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의 트롯 프린세스 가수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야, 여기 다리에도 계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 저 많이 보고 싶으셨지요? 감사드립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봉화 은어축제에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제가 사실 봉화 은어축제를 몇 년 전에 왔었었는데 혹시 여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? 그때도 오셨었어요? 몇 년 전이라면 한 3년 전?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왔는데 지금은 제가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. 여기 계신 아버님이 너무 크게 웃으셨는데? <laughs> 네, 고등학교 1학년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그때보다 관객 여러분들의 표정이 너무너무 밝으셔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오늘 즐길 준비 되셨죠? 감사합니다. 제가 첫 번째 곡으로는 최고다 당신, 최고다 봉화 이렇게 최고다 당신이라는 곡을 띄워드렸고요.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께서 저를 보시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혹시 제 노래 중에 예쁘잖아라고 알고 계신가요? 네, 두 번째 곡으로는 제 노래 예쁘잖아라는 곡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예쁘잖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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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잖아.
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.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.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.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.
입술에 앵두가 열렸나 미친 다이아몬드 어디서 나같이 이쁜 여자 도대체 무슨 복에 만날까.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. 백마탄 왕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. 근데 왜 시선이 내 뒤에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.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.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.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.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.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. 거울에 비치는 얼굴은 내가 봐도 반할 것 같아. 하이힐 드레스 차려입은 여신이 땅에 내려왔잖아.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. 백마탄 왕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. 근데 왜 시선이 내 뒤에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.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는 사람한테. 다 같이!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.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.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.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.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. 예쁘잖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예쁘잖아 라는 곡이었는데 정말로 예뻤나요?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오늘 날씨가 그래도 다른 날보단 선선한데 여러분 괜찮으신가요? 좋으신가요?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더 좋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따라 봉화 은하축제에 와서 너무 기운이 팔팔하게 솟는 것 같은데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출연 가수분들이 너무 좋아요. 벌써 우리 혜연 언니는 너무 예뻐서 좋고, 그런 다음에 승민 오빠는 제가 테레비로 많이 봤거든요. 약간 연예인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우리 지우는 <laughs> 지우가 방송으로 제가 제일 예쁘다고는 저의 피셜이지만 아마도 지우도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줄 거예요. 왜냐면 제일 좋은 누나라고 했거든요. 맞는 것 같나요? 감사합니다. 뒤에 또 많은 가수분들 나오시니까 저처럼 예쁘게 봐주실 거죠? 감사드립니다. 그럼 바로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다음 곡은 여기 계신 분들께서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는 고장난 벽시계라는 곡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즐겨주실 거죠? 네, 이 곡은 모든 분들이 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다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노래해주세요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다 같이 박자에 맞춰서 박수! 박수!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자, 여러분 즐거우시다면 다 같이 박수 함성. 좋다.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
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한 번 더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저 세월은 고장 없네. 감사합니다. 저 집에 안 보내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고장난 벽시계라는 곡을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제가 1시간 정도 행사 시간보다 일찍 왔는데 저기 보니까 부스도 있고 물놀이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. 맞나요? 제가 좀 여리여리하게 생겨도 겁이 없어가지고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거기 가서 물놀이랑 또 은어를 잡으려고 보니까 6시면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운데 혹시 여기 계신 분들은 오늘은 끝났지만 내일 또 시간이 되신다면 또 오셔서 저기 있는 부스 안에를 많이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나요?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신가요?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아까부터 노래 부를 때 보니까 표정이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표정이 많이 안 좋으신데 괜찮으세요? 여기 아버님이 너무 엉금진하게 너무 약간 좀 있어 보이게 웃으셔가지고 좀 활짝 웃어주실 수 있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드려요. 그러면 바로 다음 곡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 곡까지 부르면 총 4곡을 부르는 거잖아요. 근데 오기 전에 다른 가수분들한테 오늘 몇 곡 정도 부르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한 대여섯 곡 정도, 한 다섯, 여섯 곡 정도 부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까지 부르면 4곡이니까 뭐 혹시나 해서 앵콜을 또 준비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또 다른 가수분들 또 보고 싶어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쵸?
그쵸? 관객에서 나왔습니다. 앵콜! 이 곡이 끝나고 나서 앵콜을 외쳐주신다면 제가 또 신나게 여러분들을 엉덩이를 흔들어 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이 곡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센스 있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또 즐길 수 있는 곡 설운도 선생님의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일어나시는 분들 다 일어나시고 발바닥 비빌 준비 되셨나요? 자, 한번 신나게 놀아보도록 합시다. 1, 2, 3, 4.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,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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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을 만났고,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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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 자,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신가요? 즐거우시다면 다 같이 박수 함성! 좋다! 1, 2, 3, 4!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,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 다같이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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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봉화분들을 알았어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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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어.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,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뭐라고요? 다 같이 앵콜! 앵콜! 와, 진짜 저 집에 안 보내주시려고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시는 거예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봉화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제가 눈치 있게 앵콜을 또 준비해왔어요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앵콜 들어가기 전에 너무 더워서 그런데 물 한 번만 마셔도 괜찮을까요? 제가 물을 먹을 때마다 하는 멘트가 있어요. 그렇지요. 꽃에 물 주는 시간입니다, 여러분. 아, 감사합니다. 예뻐요? 예쁘다는 말 주변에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과 진짜 마지막으로 즐길 곡 7080 메들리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? 가만히 앉아 계시면 살만 찝니다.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저와 함께 열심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나요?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침부터 너무 고생해주신 저희 보디가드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뒤에 더 멋진 가수분들 많이 많이 나오시니까 끝까지 자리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전 마지막 곡으로 7080 메들리 띄워드리고 전 무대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행복하시고 건강한 시간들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유진이가 불러드립니다. 지니! 지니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지니 넌 모를 거야. 너 외엔 다른 사람 없다는 걸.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. 넌 나의 전부야. 그건 너의 오해야.
날 믿어주길 바래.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서 도와줘. 나의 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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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기 전에 I wanna be the Mr. I wanna be the Mr. I wanna be the mystery. 자, 여기 즐거우신 분들만 다 같이 소리 질러! 다 같이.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자, 여러분 마지막 곡은 불티입니다. 한번 불티나게 놀아볼까요? 자, 마지막으로 다 같이 박수 한번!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다 같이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. 내 마냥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 자, 지금까지 가수 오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오유진 씨의 무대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